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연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성남 송파 출근하기 편리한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의 신축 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열 개 동의 팔십 세대 대단지로 형성 예정이고, 또 단지 바로 앞에는 목재센터와 체육시설, 또 도자테마센터가 생길 예정입니다. 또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타운하우스에서 볼 수 있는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된 인테리어가 예쁜 신축 빌라입니다. 또 전용은 이십일 평, 실사용 삼십삼 평을 사용하고요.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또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또 분양가는 저희가 은행 대출 심사 감정중으로 노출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 좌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안방과 작은 방 두 개가 있고요. 또 우측에 주방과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라서 집 안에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공간이고요. 예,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의 정면으로 바라보는 창이 서양창입니다. 그래서 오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입니다. 거실에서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칼라와 우드톤으로 인테리어가 아늑하면서 세련된 느낌의 신축 빌라입니다. 식탁은 식탁등 밑으로 식탁은 사 인용에서 육 인용까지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주방은 상부장은 우드톤, 또 하부존 화이트 칼라로 주방도 좀 아늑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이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광파 오븐 렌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 싱크볼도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요리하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요. 또 바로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은 이제 이쪽 공간에 있습니다. 이제 이런 구조가 보통 전원주택에서 많이 있는 구조인데요. 이쪽에 보조 주방과 세탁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냄새나 나는 요리는 이쪽에서 할 수 있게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바로 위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볼 되어 있고요. 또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 안쪽은